우리나라 주요 기업들의 하반기 채용이 시작된 가운데 지역의 청년들도 좁은 취업문을 뚫으려 안간 힘을 쓰고 있습니다. 이때에 맞춰 이른바 면접왕이라고 불리는 한 유튜버의 강의가 열렸는데 오백 명이 넘는 대학생들이 몰렸습니다. 와룡산의 해맞이 전망데크가 조성됩니다. 성서권역 주민들의 주민 친화 공간으로 탈바꿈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대구 지역 전체 기초의원 백이십칠 명 가운데 아홉 명이 민선 팔 기 출범 일 년 동안 한 건의 조례안도 발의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 tv 대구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우리나라 주요 기업들의 하반기 채용이 시작된 가운데 지역의 청년들도 좁은 취업문을 뚫으려 안간 힘을 쓰고 있습니다. 이때에 맞춰 면접왕이라고 불리는 한 유튜버가 면접 스킬에 대한 강의를 진행했는데 오백 명이 넘는 대학생들이 몰렸습니다. 그만큼 지역 대학생들이 이런 정보에 목말라 했다는 방증이기도 합니다. 김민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북대학교에 마련된 한 대형 강의실. 빈자리를 찾기 힘들 만큼 취업준비생들이 자리를 가득 채웠습니다. 이른바 면접왕이라고 불리는 한 유튜버의 강의를 듣기 위해서입니다. 취업에 성공할 수 있는 핵심 전략은 무엇인지, 면접은 어떻게 하면 잘 볼 수 있는지에 대한 정보가 주된 내용입니다.
사실상 조금 형식적인 것도 있었었고 이게 너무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제가 원하는 정보를 직접적으로 얻는 것보다는 좀 한정적인 것 같고, 근데 이렇게 약간 유명하신 분들, 또 약간 전문가분들이 와서 특강을 해주는 거는 뭔가 재미도 있고 유익하기도 하고 어, 질문을 통해 가지고 많은 것들을 알아가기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강의를 추진했던 대구행복진흥사회서비스원은 당초 이백 명 정도를 대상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접수 시작 단 하루 만에 삼백 명이 넘는 인원이 몰렸고 신청자가 계속 폭증하자 수강 인원을 오백 명으로 늘린 데 이어 강의실도 경북대로 급히 옮겼습니다. 좁은 취업문을 뚫으려 안간힘을 쓰는 지역 대학생들은 실질적인 취업 정보를 얻는 데 목말라 했다는 걸 방증하는 결과입니다.
어, 아무래도 요즘 최신 취업 트렌드에 대해서 조금 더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아무래도 이제 기업이 추구하는 그런 뭐 면접 이제 이제 기업이 추구하는 그런 이제 저희 신입 사원의 이제 가치관이나 그런 게 있지 않을까요? 그런 걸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면접에 면접위원이라는 말 그대로 면접의 꿀팁이라든지 아니면 면접을 봄에 있어서 뭐 태도라든지 그런 부분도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방 사립대에 대한 면접관들의 생각, 일 분 자기소개의 트렌드 등 취업준비생들이 강사에게 원하는 질문을 담은 메모에도 지역 대학생들의 이 같은 고민이 담겨져 있습니다.
지역 청년들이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고 체감할 수 있는 강연에 대해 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하반기 채용 일정에 맞춰 열리는 이번 강연과 함께 앞으로도 청년들에게 깊은 영감과 긍정적인 변화를 줄 수 있는 다양한 강연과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국경영자총협회가 조사한 자료를 보면 지난해 하반기 대구 지역 청년들 중 이십 대 후반의 실업률은 육 점 사 퍼센트입니다. 이는 전북과 부산, 서울에 이어 전국에서 네 번째로 높은 수치입니다. 높기만 한 취업의 문턱, 청년들은 체계적으로 취업 준비를 하는 데 필요한 실질적인 정보에 목말라하고 있습니다. B tv 뉴스 김민재입니다.
안동은 예로부터 삼배하면 안동포라고 부를 정도로 삼배 생산지로 유명했지만 생활 양식이 바뀌고 화학섬유 사용이 늘어나면서 우리의 관심에서 점점 멀어졌는데요. 안동포 짜기에 맥을 잇고 있는 사람들을 만나봤습니다. 엘지 헬로비전 이하영 기자입니다.
안동에서 생산된 대마를 쪄낸 뒤 겉껍질을 벗겨냅니다. 이가 닳을 정도로 수천 수만 번의 삼삼기, 이골이 난다는 표현은 여기서 비롯됐습니다. 날실이 끊어지거나 상하지 않도록 풀을 먹이는 배 매기까지 옛 방식 그대로입니다.
이 실 한 올 한 올의 어, 첫 번째 과정부터 열세 번의 과정까지 다 어떻게 그렇게 지혜롭게 이 실을, 그 쉽게 말씀드리면 풀 껍질이잖아요. 풀 껍질에서 이 섬유질을 뽑아서 옷감을 만들어서 여름에 우리 최고의 옷감으로 만들어서 입으셨다는 거 정말로요. 신기해요, 정말.
삶의 애환이 담긴 길쌈은 손에서 손으로, 사람에서 사람으로 전해졌습니다.
힘이 드는데 뭔데 일단 그거 먹고 사니까 먹고 그거 먹고 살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힘드는 것도 모르고 그냥 재미로 이렇게 배웠는데 하다 보니까 뭐 이제 뭐 말하자면 생냉이, 무삼, 익냉이, 원래 생냉이, 익냉이, 무삼 이래 있거든요. 그래 이제 전 과정을 제가 다 할 줄 알고.
예로부터 여름철 옷감으로 많이 사용됐던 삼베. 그중에서도 안동포는 안동에서 생산된 삼베로 품질이 좋아 명성이 높았고 임하면 금소리는 마을 전체가 국가무형문화재 삼베짜기 보유단체로 인정받았습니다.
저희 그 금소마을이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날 국가무형문화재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어, 저희들이 인정받음과 동시에 전승하기 위해서 매주 이 회에 걸쳐, 어, 교육을 하고 있고요. 또 저희들이 안동포 활성화를 위해서, 어, 주말마다, 어, 안동포로 만든 브릿지 활성화 사업을 하면서 우리 일반인들에게 안동포를 널리 보급 홍보하고 있습니다.
한 올 한 올, 한 가닥 한 가닥에 정성을 담은 안동포. 점점 수요가 줄고 기술 보유자가 줄어들고 있지만 마을 주민들의 관심과 노력으로 안동포 짜기의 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하영입니다.
와룡산에 해맞이 전망 데크가 조성됩니다. 성서권역 주민들을 위한 주민 친화 공간으로 탈바꿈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천혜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와룡산은 대구 서구와 달서구, 달성군을 알파벳 U자 모양으로 걸쳐 있습니다. 해발 삼백 미터 정도 되는 나지막한 야산으로 사람들이 산책이나 운동을 위해 많이 찾는 곳입니다. 인근 주민들도 왕래가 잦은 곳이지만 달서구 정상부 풍경은 예전 모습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오는 사람 많아요, 이게. 그래 기구도 좀 이래 좀 다시 좀 배치 좀 더 했으면 좋겠는데 다른 기구도 좀 많을 거라고요, 산에 가는 거.
매년 일월 일일이면 발 디딜 틈 없이 해맞이 인파로 붐비기도 하는데 정작 넓지 않은 정상부에서는 기본적인 안전장치조차 찾아보기 힘듭니다.
뭐 해맞이 할 때라든가 그럴 때는 사람들이 엄청 많이 몰리다 보니까 그럴 때 좀 느리면 좋긴 좋은데 뭐 여기는 헬기장이니까 어쩔 수 없이 뭐 넓어야 되니까.
등산로에 별도의 조명시설이 없는 것도 아쉬운 점입니다. 어두울 때 산을 찾는 사람들이 특히 불편을 호소합니다.
밤에나 새벽에나 저희들이 올라올 때 있는데 어, 너무 어두워서 앞산처럼 좀 밝고 환하게 이렇게 조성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이 느끼는 여러 가지 불편이 한꺼번에 해결될 수 있게 됐습니다. 와룡산 해맞이 누리길 자락길 조성 사업이 국토교통부의 주민지원 사업에 최종 선정됐기 때문입니다. 총 오억 원이 투입되는 이번 사업을 통해 달서구 정상부 헬기장 주변으로 전망 데크가 조성될 예정입니다. 기존 등산로를 정비하고 체육시설도 확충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 편의시설을 많이 설치해 주시면 이, 이 달서구 주민들이 많은 편리함을 느끼겠죠. 운동하기도 좋고 건강 유지하는 데도 좋고.
와룡산 해맞이 누리길 조성 사업은 이곡중학교를 출발해 헬기장과 선원공원, 용강서원을 연결하는 총연장 이 킬로미터 구간에서 진행됩니다. 자락길과 연계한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도 마련될 예정이어서 와룡산이 주민 친화 공간으로 다시 한번 거듭날 것으로 전망됩니다. 비티비 뉴스 천혜열입니다.
앞서 성서 와룡산이 주민 친화 공간으로 변모한다는 보도가 있었는데 이 사업에 국비 예산을 확보한 국민의힘 달서구갑 홍석준 국회의원에게 좀 더 자세한 설명을 들어보겠습니다. 의원님, 바쁘신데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이번 그 사업에 국비 예산은 얼마나 확보가 됐습니까?
예, 이번 사업은 국토부의 그린벨트를 활용한 친환경 사업으로 어, 사억 오천을 이제 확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와룡산 어, 자락길하고 이제 어울려 가지고 성서권에 있는 주민들에게 좀 더 편하게 어, 와룡산을 찾아서 좀 즐길 수 있는 그런 좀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예, 이 사업 선정되기까지 많은 수고가 많았던 걸로 알고 있는데 어, 결실을 거둬서 다행입니다.
네.
어, 그러면 그 와룡산이 앞으로 어떻게 바뀌게 됩니까?
예, 잘 아시는 것처럼 이제 성서권에는 이제 와룡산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 성서 지역 어, 주민들 입장에서는 성서공단 때문에 좀 환경적으로 항상 좀 애를 먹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어떤 상황에서 와룡산에 좀 더 어, 많은 주민들이 좀 편하게 어, 등산을 할 수 있고 이용할 수 있고, 특히 어, 산 정상에 헬리콥터 착륙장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곳에 어, 데크가 설치된다면 등산하신 분들이 또 어, 조망할 수 있는 어, 멋진 어, 광경을, 경치를 즐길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인프라도 조성될 예정입니다.
네, 전망 데크뿐만 아니라 그 씨씨티비도 좀 더 확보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마침 그 사실 얼마 전에 서울 신림동 등산로, 등산로에 그 강력 범죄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 이후에 시민 안전에 대한 우려가 아주 크고, 커지고 있는데, 아, 이 사업으로 와룡산 등산로에 대한 그 시민들의 안전 확보도 큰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어, 와룡산 등산로에 어, 어, 수대 이제 씨씨티비가 좀 많이 좀 설치되고, 그리고 또 참고적으로 어, 이 사업과는 직접적인 관련은 없지만 성서공단 내에도 어, 많은 씨씨티비가 설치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 주민들의 좀 안정성 면에서도 어, 많이 좀, 어, 그, 좀 제고가 될 예정인데, 한 가지 제가 관련된 사항을 좀 말씀드리면, 최근에 온라인상에서도 살인 예고글 이런 것 때문에 어, 주민들, 국민들이 많이 불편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정보통신망법을 개정을 했고 조만간 통과될 예정인데, 이런 걸 통해서도 국민들이 좀 더 안심할 수 있는 어, 사회 분위기가 좀 조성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예, 조금 다른 사안이긴 하지만 추가로, 추가로 한 가지 질문을 더 드리겠습니다. 어, 국민의힘 규제개혁 추진단의 위원장을 맡고 계신데요.
네.
아, 지금까지 어느 정도 성과를 거두고 있는지 좀 간략하게 말씀해 주시죠.
네, 어, 제가 국민의힘 규제개혁 추진단장으로 작년 팔월에 돼서 이제 일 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어, 대통령을 모시고 첫 번째, 어, 규제혁신전략회의를 저희, 어, 대구 성서공단에서 한 적이 있었습니다. 어, 지금까지, 어, 규제개혁이 이제 확정된 사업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첫 번째 산업단지 쪽에, 어, 기업들이 투자를 하는데 걸림돌이 될 수 있는 많은 좀 규제를 좀 풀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 법 개정을 통해서 풀어나, 풀어나가야 되는 그런 사항도 일부 남아서 지금 현재, 어, 제가 대표 발의를 한 상태입니다. 두 번째는 외국인 노동자들이 지금 우리나라에 와서, 어, 우리나라 대학교에 입학을 한다든지 또는 음. 기업주들이 원하더라도 오 년 이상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런 부분도, 어, 지난 칠월 삼일 날 법무부 고용부가 합동 기자 발표를 통해서 이제 풀게 되었습니다. 또한, 어, 플랫폼 관련해서도 세무 회계 관련된 기업인 삼 점 삼이라는 기업이 개인정보 관련해서 그동안 좀 지장이 많았습니다만은, 어, 그런 걸 다 풀면서 이제 사업을 본격적으로 할 수 있도록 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어, 남은 기간 동안 국회법 개정을 통해서 모든 의원 입법 시에도 규제 영향 평가를 의무적으로 해서 원천적으로 좀 규제 발생을 차단하고, 원격 의료를 중심으로 의료 분야, 또 폐기물 관리를 중심으로 해서 환경 분야, 그리고 또 방송 광고 규제 분야 등도 좀, 어, 관련된 기업 그리고 국민들이 체감할 수 있도록 규제 개혁에 좀 가속도를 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의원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대구 지역 기초의원 아홉 명이 민선 팔 기 출범 일 년 동안 한 건의 조례안도 발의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제정의 실천 시민연합이 발표한 자료를 보면 대구 지역 기초의원 백이십칠 명 중에서 조례를 한 건도 발의하지 않은 의원은 아홉 명으로 전체의 칠 점 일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이는 전국 열일곱 개 시도 중에서 십일 위에 해당하는 수치입니다. 경실련은 지방의원으로서 기본 책무인 입법활동 실적이 전무하다는 건 의원의 자질을 의심케 하는 중대한 문제라고 지적했습니다.
추석 연휴 기간 주택 화재 발생 가능성이 높아 주의가 필요합니다. 대구 소방안전본부는 지난 오 년 동안 추석 연휴 기간에 마흔여섯 건의 화재가 발생해 여섯 명이 죽거나 다쳤다고 밝혔습니다. 장소별로는 주거시설이 열한 건으로 가장 많았고 원인별로는 부주의, 전기 화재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대구 소방안전본부는 명절 특성상 음식물 조리에 의한 화재가 발생할 수 있다며 특히 식용유로 음식을 만들 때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서구청이 이달부터 주말과 공휴일에 돌봄이 필요한 가정을 위해 휴일 돌봄 어린이집을 시범 운영합니다. 시범 운영 대상지는 내당 어린이집으로 운영 시간은 토, 일요일 그리고 공휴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이용 요금은 시간당 사천 원으로 이용 하루 전까지 내당 어린이집에 전화로 예약하면 됩니다. 이용 대상은 일 세에서 오 세 미취학 영유아입니다. 제구 회 대구 사진 비엔날레가 이십이일 개막해 다음 달 오일까지 대구 문화예술회관 전시실 등에서 열립니다. 이번 사진 비엔날레는 다시 사진으로 사진의 영원한 힘이란 주제로 열리는데 그동안 사회, 환경, 여성 등 거대 담론을 다루던 것과 달리 사진만이 가질 수 있는 순간 포착, 기록, 확대, 비교 등 사진 매체 본연의 힘을 조명합니다. 주제 전시에는 한국 작가 열세 명, 해외 작가 마흔일곱 명 등 이십이 개국에서 예순 명이 참여합니다.
중구 동인동 바리스타 교실에 참여한 수강생 아홉 명 전원이 바리스타 이 급 자격증을 취득했습니다. 수강생들은 지난 오 주간 이론과 실습 교육을 받았습니다. 대구지방환경청이 추석 연휴 기간 동안 산업단지에서 폐수를 무단 방류하는 등의 행위를 집중 점검합니다. 점검은 다음 달 육 일까지 실시되며 환경오염 행위를 신고한 주민에게는 최대 삼백만 원의 신고 포상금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지난 유월 리모델링을 마치고 재개관한 대구 어린이 세상이 추석 당일인 이십구 일을 제외하고 명절 기간 동안 정상 운영됩니다. 대구 어린이 세상은 개관 후 현재까지 삼만 오천여 명의 관람객이 다녀갔습니다. 중구청이 중구와 청송, 청도를 잇는 연계 관광 상품을 개발하기 위해 국내 전문 여행사 관계자 등을 대상으로 팸투어를 진행했습니다. 참여자는 관광 상품을 보완하고 홍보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뜨청열강, 뜨거운 청년을 응원하는 열렬한 강연, 대구의 청년들을 위해서 행복진흥원에서 준비한 강연 프로그램이 이름처럼 뜨거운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네, 체감할 수 있는 여러 정책들을 통해서 대구의 젊은 청년들이 꿈을 펼칠 기회가 더 많아지길 기대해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